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해피힐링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국민이들 군생도 있고 대품도 있어요. 자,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선물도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예, 선물이 창으로 드리네. 선물. 요거 립스틱. 예, 요거 딱 좋네. 사이즈도 이런 거. 립스틱 없으신 분들은 정말 좋겠어요. 요거 선물 괜찮네요. 자, 이런 거 하나씩 받아 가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좀 작은 아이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덴트라 잼 요거 8,000원짜리 군생 있습니다. 예, 8,000원 하고요. 요거 화분이 요거 11cm 분이네. 요거 11cm 분에 이렇게 있고요. 후지부사금 8,000원 합니다. 후지부사금 8,000원짜리. 지금 금 종류들도 이렇게 저렴하게 나와요. 예, 마가렛금 여기는 얼마로 써놓지도 않았어. 있고, 자, 없는 거는 패스. 이것도 가격도 없고, 10,000원. 보니피카 10,000원이랍니다. 예. 자, 10,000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아이는 핑크베라입니다. 핑크베라 이것도 금입니다. 금. 이것도 가격이 요거는 10,000원 하네요. 10,000원. 예. 아, 어제 물들기 시작해서 이뻐요. 예. 지금 10cm 분에 심어져 있는 애들입니다. 이것도 흑수정이고요. 흑수정도 요 가격이 없어. 가격 있는 거 손님들이 와서 다 빼가서 그래요. <laughs> 일찌감치 오신 사람들이 가져갔겠죠. 블러디 로즈 군생 10,000원짜리고요. 예, 흑수정 요거 4,000원짜리입니다. 4,000원짜리. 예, 사이즈는 요거 뭐 10cm 분에 분보다는 좀 자그마한 아이고요. 예, 자, 요거는 10,000원짜리입니다. 여기 이쁘네요. 이렇게 4도짜리도 있고 통통하니 이뻐요.
돌기 롱기시마 8만원. 예, 돌기가 다 이래 생겨가지고 롱기시마가 돌기가 안 나왔어요. 이 아이는 토스칸넬리입니다. 토스칸넬리 4,000원 해요. 아주 저렴하게 나왔죠? 토스칸넬리 4,000원. 예. 자, 토스칸넬리는 요 끝이 참 이뻐요. 요 프란체스카 5,000원 하고요. 5,000원. 프란체스카 5,000원짜리입니다. 자, 벨루스. 예, 3,000원. 벨루스 3,000원짜리. 이런 건 다 11cm 분이고요. 자, 벨루스 요거 3,000원짜리입니다. 3,000원짜리. 찰스톤 10,000원 하고요. 찰스톤은 밥이 촘촘해가 아주 돌덩어리처럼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예. 11cm 분이네요. 11cm 분에 심어져 있는 애. 예. 찰스톤은 진짜 이뻐요. 이거 다구지게 생겼어요. <laughs> 자, 홍상생술. 홍상생술 5,000원. 예, 홍상 5,000원 하네요. 저렴해요. 아주 물 빨갛게 잘 드는 애입니다. 홍상생술. 예. 요 사이즈는 11cm 분이고요. 분보다 큰 애도 있고 그래요. 자, 요거는 샤넬 젤리입니다. 젤리 2만원 하고요. 샤넬 젤리 2만원. 아, 이거 보세요. 요거 한 사이즈가 한 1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다육이가. 이거 화분이 적지 밑에. 자, 요런 애. 너무 멋있죠. 좀 초록초록해서 그런지 아주 튼실하게 잘 큰 애입니다. 요거 주피터 있고요. 이 아이는 주피터 3만원짜리입니다. 12cm 분이네요. 요거는 3만원짜리. 자, 주피터 아주 옛날에는 엄청 비싼 아이였는데 지금 이렇게 저렴해요. 시마야마 콜로라타입니다. 요거는 15,000원짜리고요. 14cm 분에 있네요. 요거는 14cm 분에 2두짜리 이렇게 있고요. 원종 엘리자베스 15,000원 합니다. 요거 2두짜리네요. 예, 2두짜리. 카시오 적금입니다. 요거 카시오 적금 15,000원 하고요. 15,000원짜리도 이렇게 좀 묵었죠. 이거는 이거 보세요. 묵었어요. 요거 사이즈가 12cm 분.
12cm보다 커 보여요. 커 보여서 한번 재볼게요. 이거 14cm 분이네. 이거는 14cm 분이고요. 멍슈슈, 예, 멍슈슈 10,000원짜리입니다. 요거는 하나 남았네. 아주 하나 남았는데요. 괜찮네요. 14cm 분입니다. 이것도. 자, 한스 에보니 10,000원 하고요. 창들이 이렇게 저렴해요. 10,000원 해. 한스 에보니. 예, 10,000원짜리. 자, 이렇게 생긴 애. 아, 여기는 원종 빅터고요. 원종 빅터 15,000원 합니다. 예, 이것도 14cm 분에 심어져 있는 애. 예. 이 아이는 라테일 15,000원 하고요. 라테일 15,000원짜리. 예. 자, 이것도 14cm입니다. 다 2두씩 이렇게 되네요. 2두짜리. 자, 이제부터는 좀 대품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큼직큼직한 애들 구경 한번 해보세요. 누브라. 누브라 15,000원 군생입니다. 누브라 15,000원. 아이고, 이거 자고 보세요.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이런 거 하나 이제 키우면 좋겠네요. 이거는 분이 지금 17, 8cm 그래 돼요. 분이 17cm니까 뭐, 한가득 되죠. 17cm라고 보시면 되겠네. 예, 누브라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좀 초록하지만은 골고루 이렇게 자구 달아 가지고요. 이런 애도 있고요. 자, 누브라입니다. 15,000원 하고요. 펜지 15,000원짜리 대품입니다. 이거. 자, 얼굴 수가 막 진짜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18cm 나오네요. 자, 18cm 펜지입니다. 요거 펜지. 요거는 좀 납작궁하게 자구들이 많이 달아갖고 이렇게 나지막하고요. 요거는 좀 도드라졌네. 이거 자구가 요 뒤로 더 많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또 이런 모양도 있고요. 18cm 정도 돼요. 월시어 15,000원짜리입니다. 요 3두, 4두 얼굴이 4개네요. 이거. 예, 화분 사이즈가 다 같아요. 18cm 월시어고요. 15,000원. 예. 월시어 저도 한번 키워봤는데요. 그래서 잘 크고 그냥 뭐 무난하게 잘 큽니다. 이거는 루돌프. 루돌프 대품 15,000원 하네요. 3두짜리고요. 이것도 3두짜리. 이거는 화분에 가득 찼고, 요거는 좀 달궈지 같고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네. 그래서 3두짜리네요. 15,000원 하고요.
자, 오리온 15,000원짜리. 오리온 15,000원. 자, 이것도 18cm, 내용물은 한 17cm 될 것 같아요. 오리온입니다. 자구 많이 달아가지고요. 이런 거 군생 하나 키워 보십시오. 요거. 자, 에케리아입니다. 에케리아 15,000원이 하는데요. 에케리아 15,000원 군생. 자, 분은 자 17cm 안에는 다육이는 요거 17cm 돼요 지금. 자, 에케리아 15,000원 하고요. 아주 큰 사이즈죠 이만하면. 자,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15,000원. 화이트 스노우. 아, 이것도 막 엄청 달았죠 하고. 자, 한 뭐 19, 20cm도 가까이 돼요. 이거 크기 사이즈가 지금. 자, 화이트 스노우 15,000원 하고요. 이거는 파블리 15,000원. 아, 이거는 뭐 사이즈가 완전히 이건 더 크네. 자, 25cm라고 하시면 되겠다. 25cm 돼요 이거는. 예, 파블리 15,000원 하고요. 요런 거는 꽃 될 거 가능성이 있고 또 꽃대 올라오고, 요런 거는 자구 걷기도 해요. 자구 아주 계속 자구 올라오네요. 자, 이렇게 큰 사이즈. 대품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죠. 좋네요. 예. 저렴하고 아주 사이즈 좋고 대품 좋네요. 아, 이거는 레이첼. 아, 이런 거는 난 처음 찍어봐요. 처음 보는데요. 레이첼. 멋있죠. 이게 물만 들면 아주 환상적이겠는데요. 사이즈도 좋고. 예. 자, 2만원 합니다. 2만원 하고요. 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20cm. 자, 20cm. 자, 레이첼. 이렇게 좋아요. 어휴, 2만원이고요. 이것도. 자, 요거 세 아이가 다 좋네요. 세 개밖에 없어요. 빨리 들어오셔야 돼, 이런 거 주문하시려면은. 자, 또 이 아이는 펑킨. 펑킨 15,000원. 저렴하게 나오죠. 펑킨 대품입니다. 대품. 펑킨은 이제 꽃도 이뻐요. 노란색 막 피면 오래 가고 펑킨 꽃이 이쁘더라고 하잖아요. 아, 이것도 사이즈는요. 자, 19, 20. 넉넉하게 20cm라고 보시면 돼요. 자, 펑킨입니다. 펑킨.
큰 사이즈. 자, 여기 있고요. 아, 자, 또 큰 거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이스 에이지 15,000원. 요거는 창 종류인데, 창 종류. 자, 아이스 에이지 요거 4두 5두짜리입니다. 5두짜리 군생 15,000원 하고요. 예, 이것도 아이스 에이지입니다. 사이즈는 이것도 19cm, 뭐 20cm 가까이 되어요. 자, 아이스 에이지 창 15,000원 하고요. 멕시칸 스노우입니다. 멕시칸 스노우 15,000원짜리네요. 다 사이즈 비슷해요. 18cm예요. 오늘 18cm. 네, 스노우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15,000원짜리입니다. 자, 큰 거 사이즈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화안등 15,000원. 화안등 15,000원. 예. 요 앞에 거는 한 16cm 가량 되고요. 요 뒤에 있는 애는 20cm 넘어요. 이거는 20cm 넘습니다. 이거 완전 대품 좋아하시는 분 요거, 또 아담하게 키우고 싶으신 분은 요것이 좋겠어요. 자, 15,000원짜리입니다. 대품은 이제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고, 여기 또 창들 좀 있어요. 창들 소개해 드릴게요. 헬리오스. 헬리오스 10,000원 하고요. 10,000원. 요거 14cm 분이네요. 10,000원짜리. 자, 헬리오스입니다. 요거는 메비오스 10,000원짜리고요. 메비오스 10,000원. 14cm 분에 한가득, 예, 메비오스입니다. 메비오스는 다 금이 아닌가? 다 금이죠. 이거 메비오스는 그냥 그래서 태어났다 하면 다 금인 것 같아요. 이거 메비오스 금입니다. 10,000원짜리, 세상에 10,000원짜리가 어디 있어요? 14cm 분입니다. 이것도 원종 에보니 10,000원 하고요. 아, 창들 요즘에 장만하시면 너무 저렴하게 하시네요. 이거 10,000원. 원종 에보니도 큼직하고 좋네요. 이거 다 14cm 분에 많이 넘쳐나고요. 이 아이는 아라베스크입니다. 아라베스크 10,000원 하고요. 아라베스크 10,000원 14cm 분이고요. 이거. 자, 이런 애들. 이거는 원종 에보니도 10,000원 합니다. 자, 원종 에보니 10,000원. 이것도 14cm 분에 이렇게 지금 심어져, 이거 좀 큼직해요. 예, 분보다 좀 크죠. 원종 에보니입니다. 또 마제스타. 아, 이거는 고급스러워요. 이런 거 하나 키워보십시오. 20,000원 철화입니다. 마제스타 철화.
예, 2만원짜리. 철화 이제 원통으로 요 가운데로 있는 게 더 가격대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또 중간에 딱 있는 거 둥글게, 이것도 둥글게 될란지는 모르지만 지금 중간에 딱 철화가 생겼죠. 요 마제스타는 고급종입니다. 요거 2만원 하고요. 사이즈는 뭐 14cm, 15cm 막 그래 돼요. 예. 좀 적은 거 14cm입니다. 예. 자, 에르메스 10,000원 하고요. 에르메스 10,000원. 요거는 16cm 가량 나오네요. 15cm. 자, 10,000원짜리. 예. 나빌레라 금무지 10,000원. 예. 금무지래요. 이거 금무지 10,000원 하고요. 잎이 풍성하죠. 이렇게. 자, 핑크 샴페인 10,000원 하고요. 예, 핑크 샴페인 10,000원. 예, 14, 5cm 됩니다. 자, 핑크 샴페인 10,000원짜리고요. 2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외두로도 있고 그래요. 여기는 브래들리 16,000원 합니다. 브래들리. 예, 브래들리 16,000원. 아주 확실하게 잘 컸어요. 이거 얼굴이 3개짜리인데 똑같이 생겼네, 3개가. 요런 거 군생 하나 키워보시면 좋겠어요. 요것도 3두. 다 3개씩이네요. 예, 다 3개짜리고 더 점점 크네요. 예, 간직하고 튼실합니다. 아, 요거는 뭐 비창이래요. 비창 5,000원. 5,000원. 예, 5,000원짜리. 이런 거 물들면 이쁜데 아직 초록초록했어요. 비창 5,000원 저렴하네요. 예, 여기는 트리플 레드 2만원. 트리플 레드 2만원짜리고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네요. 요거. 자, 아주 짙게 물들 것 같은데요. 요런 애도 있고, 카시어 적금 4,000원입니다. 예, 카시어 적금 4,000원. 이런 거는 자구 잘 달아갖고요. 금방 대품 만들 수 있어요. 요거 자구 잘 달더라고요. 카시어 적금입니다. 예, 멀로.
걸로 5,000원짜리고요. 예, 5,000원. 요거는 11cm 분입니다. 예, 원로. 온슬로 오늘 좋네요. 이거 온슬로 7,000원. 온슬로 군생인데요. 요거 3두짜리들 4두짜리도 있고 그래요. 예, 요거 물 잘 들었네. 요거. 자, 2두, 3두짜리들 이렇게 있고요. 온슬로는 꼭 키우셔야 돼요. 온슬로 나는 정말 인간적으로 이쁘더라고요. <laughs> 예, 온슬로 너무 이뻐요. 아, 트위스트 15,000원짜리입니다. 트위스트. 예, 아주 붉게 물 잘 들었죠. 트위스트. 예, 15,000원 하고요. 요거는 사이즈는 11cm 분인데 분보다 적지요. 요거 8, 9cm. 예, 그렇게 돼요. 아, 에케 문스톤 있고요. 에케 문스톤 4,000원짜리네요. 아, 에케 문스톤 이제 조금 키울수록 여기 밥이 촘촘해지면서 이뻐지는 아이죠. 예. 자, 오늘요 여기 해피 힐링 다육에서 국민이들 진짜 군생 큰 대품들도 있고요. 창들도 이렇게 저렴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잘 보시고 짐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들 계십시오. 감사합니다.